지리산 둘레길. 박남준. 지리산 둘레길을 걷는다는 것은 몸 안에 한 그루 푸른 나무를 숨쉬게 하는 일이네.
지리산 둘레길은 2007년에 시작을 해서 2012년에 개통한 지리산 마을을 둘러가는 길입니다. 고개와 고갯길을 넘나드는 생활길과 마을길, 그 다음에 시멘트 포장길 이런 것들로 구성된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총 295km 21개 구간이고요. 지리산 5개 시군 20개 면을 지나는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둘레길로 이름이 쓰이고 있는데 이걸 반드시 순례길로 성격 규정이 되도록 만들어내야 된다. 만약 이것을 순례길로 성격 규정이 되고 그런 취지를 잘 살려서 이 길이 활용이 계속 되어진다면 산티아고나 일본 먼 길보다도 훨씬 더 세계적인 순례길로 우뚝 위상이 확립될 수 있다.
그리하여 둘레길을 걷는다는 것은 그대 안에 지리산을 맞이하여 모신다는 일. 그대와 나 지리산이 되었네. 그대와 나 지리산 둘레길이네.